이곳이 지금 부송동의 어, 푸른솔 아파트 옆에 있는 예, 푸른솔 공원입니다. 어, 이곳에 지금 족구장이 과거에는 그냥 예, 우레탄으로 깔려 있었던 어, 그런 바닥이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좀 비 올 때 미끄럽고요. 또 이슬이 예, 내려앉으면 미끄러웠습니다. 그리고 또 공간도 지금보다 훨씬 좁아서 예, 족구 경기 하는데 많이 불편했거든요. 그래서 족구 동호회 분들이 이곳에서 계속 족구를 하시는데 예, 어, 좀 넓혔으면 좋겠다 그런 건의를 해주셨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예, 의원들이 예, 사용할 수 있는 예, 예산을 반영할 수 있는 어, 그런 좀 기회가 주어지는 주민숙원 사업비로 예, 이곳에 예산을 좀 반영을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넓히는 공사를 하고 있고요. 바닥도 예, 족구장 전용 인조잔디로 교체를 해줬습니다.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폴대, 예, 저곳에 이제 예, 높이를 높여서 이곳에 공이 넘어가지 않도록 예, 그물망도 말끔하게 해 드릴 예정입니다. 어, 이곳은 평소에도 이렇게 예, 뭐 정자도 있고 해서 어르신들이 아주 많이 이용하고 하는 곳인데요. 예, 부송동의 허파와 같은 곳입니다. 예, 어, 이외에도 내년에도 이곳에 여러 가지 시설 개선을 제가 좀 더 반영을 해서 해 드릴 계획입니다. 음, 다음에 완전하게 족구장이 개선되고 나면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던, 올리거나 예, 사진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